자, 외교부 차관님 오셨죠?
네, 1차관입니다.
예, 지금 ODA 예산이 대폭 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회 예산처에, 국회 우리 예결위의 지적도 그렇고 또 많은 야당 의원님들이 너무 많이 늘었다. 이걸 좀 깎자, 감액을 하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그래서 6조 3천억이 아주 이례적으로 늘었다. 그래서 지금 이게 항상 이게 우리나라의 그 글로벌 국가가 되었습니다만 항상 우리가 수원 국가로 이제 수혜 국가에서 수원 국가로 바뀌었죠. 바뀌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참 국내에서 아직까지는 여러 가지 그 인식의 뒷받침이 좀 있어야 할 대목 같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OECD 개발 원조위원회 OECD DAC 가입 국가죠. 2010년에 가입했는데 ODA를 확대해 왔지만 절대적 규모는 어느 수준입니까? ODA 국가, OECD 국가 중에서?
OECD DAC 국가 중에서 밑에 수준에 있습니다.
그렇죠. 후순위죠. 그래서 글로벌 top 10이 우리 수준은 낮습니다. 그래서 제가 2000년 되기 전에 기재부 출입했을 때 그때도 이미 우리 국가에서 우리가 큰 만큼 국제사회에 대한 기여도 높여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의 ODA 금액의 국민 총소득 대비 비율이 어느쯤 됩니까? 한국 ODA 금액의 국민 총소득 GNI 대비 비율.
1.7%.
예, 0.17%입니다. DAC 회원국 평균은 예, 0.36%입니다.
0.3.
사실은 우리가 올해 우리 국회가 여러 가지 쫄라매고 있습니다만 만일 우리 ODA 예산 6조 7천억을 국회가 승인해 준다면은 우리나라 ODA의 GNI 대비 비율은 0.29%가 됩니다. 그래서 OECD 권고인 0.3%에 근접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국제 수준에 뒤처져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약속은 이게 비단 윤석열 정부나 우리 여당의 약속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바로 문재인 대통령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2019년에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가 북방국가 ODA, 마침 요번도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이 좀 더 포함되어 있습니까? 이 ODA 예산에. 당시에도 북방국가 ODA를 2배 이상 늘리자 그랬습니다. 보건, 의료, 디지털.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ODA에 대해서 예산이 지금 많이 힘든데 ODA만 많이 늘어서 어렵다는 것도 짐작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좀 건설적인 대안을 좀 제시하고자 합니다. 특히 우리 국회 예산처의 국회 예결위의 전문위원들의 검토를 보면은 수원 국가의 사정이, 수원 국가인가요? 수혜 국가인가요?
수원 국가.
예, 수원 국가의 사정이 아직까지 충분치 않아서 우리가 예산을 맞춰도 예산을 집행하기가 좀 어렵다. 그래서 예산 집행도가 낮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국회에서는 예산 집행률이 낮으면은 그 예산은 삭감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ODA 감액을 요청하는 하나의 사유가 되는데, 저는 이 ODA 예산을 우리 대한민국도 좋고 또 수원 국가에게도 획기적인 방식으로 바꿨으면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에 바라는 우리나라의 어떤 그에 바라는 그 수준이 다른 나라도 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그 도움을 바라지 않습니다. 다리 놓아주고 또 우리 글로벌 펀드에 나와서, 그리고 또 하나 변화는 그동안 우리 외교부가 주로 양자 외교의 한 방식으로 양자 지원 방식을 많이 택했죠.
네, 그렇습니다.
예, 얼마 전에 빌 게이츠 재단하고 오픈 필란스로피 글로벌 펀드가 저희 사무실에 찾아와서 그걸 그렇게 한 국가별로 주지 마시고 한국도 우리 글로벌 펀드에 같이 돈을 주시면은 보다 규모 있게 아프리카라든가 저개발 국가의 빈곤과 질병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찔끔 500만 달러 주고 저기에 700만 달러 주고 한다면은 이 글로벌 펀드랑 겹쳐지기도 하고 효율성이 떨어진다고 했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글로벌 펀드에 1억 달러를 지난번에 이미 했죠. 그게 유명한 바이든 날리면 사태의 단초가 되긴 했습니다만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사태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글로벌 펀드의 사무차장이 저희 사무실에 와서 당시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결단으로 글로벌 펀드가 아프리카의 그 질병과 또 아프리카로 인한 사망, 이 빈곤을 퇴치하는 데 질병 퇴치에 큰 도움을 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몇만 명의 사람을 구했다고 아주 크게 감사했습니다. 자, 그런 방식이 하나 있겠고, 제가 제안하는 방식은 이겁니다. 지금 안 그래도 국내 예산은 좀 쪼들립니다. 미네소타 프로젝트라고 차관님 들어보셨습니까? 미네소타 프로젝트?
네.
예, 저기 있습니다. 사진이 있습니다. 이게 1950년대 미국이 우리 대한민국에 공적 원조를 해주는 방식 중에 하나였습니다. 당시에 험프리 부통령이 마침 미네소타 출신이어서 대한민국에 대한 공적 원조를 미네소타 대학을 통해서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의학, 또 농학, 또 공학, 서울공대, 서울의대, 서울대 행정대학원, 이게 사실은 미네소타 대학에서 1950년대 말에 다 공부하고 왔습니다. 그랬죠?
네.
예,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가 두는 ODA 중에서 많은 경우 이제 세계 각국 사람들이 배우고 싶어하는 것은 단순히 다른 나라도 주는 다리 놔주고 철도 놔주고 뭐 이런 것 정도를 넘어서서 다른 나라 주들이 해주지 못한 아주 특별한 것들을 해주기를 원합니다. 그게 바로 사람을 교육시켜 주는 겁니다. 바로 미네소타 대학에서 우리나라 서울대학교의 교수와 장차 우리 공학의 기초가 되는 큰 분들을 가르쳤듯이, 이제는 우리가 우리나라의 대학에서 또 우리나라의 대학원에서 안 그래도 우리가 이공계 인력이 참 부족하지 않습니까? 이공계 인력이 자꾸 외국으로 나갑니다. 외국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런 이공계 인력을 오히려 최우수 이공계 인력을 외국에서 ODA 방식으로 ODA 지원을 통해서 한국으로 초청을 해서 미네소타 대학에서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교육을 시켜주자. 지금 예컨대 우리가 ODA 예산을 아시안 국가 한 국가에 주어서 뭐 의료 교육을 시킨다든가 또는 ICT 교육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그 나라의 환경이 아주 고급 기술을 배워주기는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일 그 사람들을 우리나라로 불러서 가르친다면 정말 최고급 인력을 기르게 되겠죠. 그분들한테도 대단히 중요한 ODA 확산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뿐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이공계 인력이 부족해서 내후년까지는 한 3만 명 정도의, 많게는 6만 명 정도의 AI 디지털 인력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카이스트와 함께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R&D의 남방 한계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혹시 어디쯤인지 아십니까, 장관님? 차관님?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판교입니다. 판교. 판교 이내면 내려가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울산, 우리 존경하는 우리 윤종오도 울산이지만 울산에 큰 사건이 있습니다. 울산에 눈물이 볼 만한 사건이 있었는데 무엇이냐니까 현대중공업이 R&D 인력 부족으로 R&D 본부를 판교로 옮겼습니다. 현대라는 도시를 통해서 울산이 컸는데 그게 가장 핵심적인 인력이 왜 그랬느냐? R&D 인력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저희 도시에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다음에 현대로템, 두산에너빌리티, 뭐 LG전자, 글로벌 정말 그 제조기업들, 기가팩토리급의 제조기업들이 있습니다. 제가 한 회사 회장님을 만나서 우리 창원이나 마산에 R&D 센터를 하면 어떻겠습니까? 하니까 그런 말씀이 R&D 센터는 고사하고 젊은 사람들이 판교 이남으로 내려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게 판교 남방 한계선이 그렇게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꾸로 지금 아시안 인력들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간혹 지방대학 교수, 지방대학 석박사 논문 중에 영어 논문으로 깜짝 놀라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 아시안 국가, 특히 베트남 같은 학생들이 쓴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 지방대학에도 많이 유학을 와 있습니다. 특정 분야에서 우리가 필요한 인력들을 우리가 ODA 방식으로 선제적으로, 예컨대 외교부의 한 ODA 자금 중에 한 아시안 협력기금 같은 게 있죠.
네, 있습니다.
한 아시안 협력기금을 한 50억, 천년도는 한 100억 하면 예컨대 학생 1인당 한 5천만 원씩, 그럼 상당히 큰 돈입니다. 그 나라에서는. 그럼 100명을 하면 50억이죠. 50억을 떼내서 카이스트가 가르치고 영어로 가르칩니다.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 현대로템, 한화오션 이 같은 큰 글로벌 기업에서 필요한 그런 핵심 인력들이 OJT로 또 가르치고 또 그 사람들을 나중에 우리 취업시켜 주겠다고 미리 약속을 하고 스칼라십을 주고 그러면은 그리고 그 대학 캠퍼스는 경남에서 근데 뭐 경남대학이 내놓을 실제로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렇게 한다면은 ODA 예산을 국내에서 효율적으로 집행하면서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아세안의 최고급 이공계 인재를 유치할 수, 이렇게 초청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방식에 대해서 혹시 차관님 한번 검토해 보셨습니까?
네, 의원님 아주 좋은 제안 감사드리고요. 사실 그동안 이제 개발도상국들과 얘기를 해보면 가장 많은 ODA 원하는 분야가 교육이나 인력 양성 분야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한 아세안 그 연대 구상에 따라서 현재 한 4만여 명의 아세안 그 인재들을 교육시킬 그 계획도 가지고 있고요.
예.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공계 분야의 인재 육성을 위해서 그 아세안의 그런 그 학생들을 석박사 과정에 한국에 데려다가 교육을 시키고 그다음 한국에서 또 잡을 주고 또 그 이후에 그분들이 원하면 다시 본국에 돌아와서 기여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네, 그런 방안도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한 아시안 간의 엄청난 과학기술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는 방안입니다. 공학도 그렇고요. 이 부분 지금 카이스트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경남도에서도 경남도지사와 또 경남대학교가 캠퍼스를 내놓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화 에너빌리티, 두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두산 에너빌리티, 한화 오션 이런 기업들이 정말 글로벌 인재에 목말라하고 있습니다. 영어가 능통하고 그 부분 당장 올해 집행될 수 있도록 한 아시안 기금을 적극 좀 검토를 해 주십시오.
네, 한 아세안 협력기금은 아세안과 이제 협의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거 말고 한 아세안 연대 구상에 따라서 이미 그런 계획들이 수립되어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만일 모범적으로 성공한다면은 우리 지역 대학들의 특화된 외국 유학 쇄국 인재 유치 계획. 그래서 전국의 모든 대학들이 50년대 미네소타 대학이 되어서 한국의 대학들을 또 한국의 학문 크게 발전에 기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네.